눈에 띄게 좋아지신 점이 <laughs> 있으실까요?
월급이 약간 조금 올랐어요. <laughs> 네.
안녕하세요. 4개월 만에 일하면서 1급을 따게 된 김미경입니다.
4개월 만에 사회복지사 1급 합격한 김승하라고 합니다.
7개월 만에 사회복지사 합격한 배솔비입니다. 저랑 같이 일하시던 분도 다른 정규직으로 복지관으로 들어가셨는데 그분도 많이 올랐다고 하시고, 그러니까 계속 주변에서도 더 따려고 하시는 분들도 많으신 것 같아요.
저는 사실 1급을 따서 경제적인 차이보다는 1급이 있음으로써 정규직의 기회가 되고 그게 자연스럽게 연봉이 조금 올라가니까 그래서 1급을 따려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.
1급이 있으면 이렇게 추천도 좀 더 쉽게 들어오더라고요.
맞아요.
너가 1급이 있으니까 막 여기도 갈 수 있고 저기도 갈 수 있고 약간 이런 게 있어서 뭔가 심리적인 안정감도 좀 있는 것 같고요.
아무래도 에듀윌 제일 좋았던 거는 교재. 다른 데는 아무래도 과목별로 권수가 나뉘니까 저거 언제 다 공부해. 우선 한 권으로 돼 있고 요약만 쏙 들어가 있으니까.
혹시 환급반 하셨나요?
저 환급반이었어요.
네, <laughs> 환급반이 있다 보니까 <laughs> 이거 열심히 따가지고 시험 합격해서 환급 받아서 이걸로 재밌게 놀아야지 약간 이런 생각이 많이 들다 보니까 동기부여가 진짜 많이 됐던 것 같아요.
저도. 후반부로 갈수록 좀 힘 떨어지잖아요. 그때 합격수기 좀 많이 봤어요. 그거 보면서 팁도 좀 얻고 이분도 했는데 나도 해서 <laughs> 환급 받아야지 약간 이런 느낌? 그리고 저 막판에 법제 같은 경우는 정책이 바뀌니까 질문 많이 했거든요. 근데 답변 되게 빨리 주시더라고요. 정책이 바뀌니까 그거 대비해서 시험 보기 2주 전인가요? 막판 강의 2개인가 더 올라왔잖아요.
아, 네네. 맞아요.
그거 되게 인상적이었어요.
저는 인행사 해주신 선생님이랑 그 법제론이랑 정책론 선생님 같은 두 분이 강의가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막 그림도 그려주시고 막 해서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
딱 그 책에 있는 내용뿐만이 아니라 역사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쭉쭉쭉 차근차근 엄청 설명을 잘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재밌게 그냥 들었던 것 같아요.
그래서 그 마지막 상과목 있잖아요. 정책, 행정, 법제.
아, 네.
네,
얘네가 되게 걱정 많이 했는데 교수님이 좋아하셔서
그래도 의외로. 네.
맞아요.
재밌게 공부했던 것 같아요.
맞아요.
네네.
그 과목은 정말 다른 분들한테도 추천할 수 있는.
네, 진짜. <laughs> 사실 저도 되게 짧은 시간 동안 했는데 생각보다 강의도 되게 좋았고 이렇게 책도 너무 잘 나와 있어서 더 공부 잘할 수 있었던 것 같고요. 책 순서대로 해서 이대로 하시고 그 쪽집게 노트 많이 활용하시면 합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저도 교재 순서대로 공부했고요. 강의 내용이 워낙 알차고 강사진분들이 너무 재밌게 잘해주셔서 강의를 한 두세 번씩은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도 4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공부를 했던 거라 사실 정말 많이 외우고 정말 열심히 공부했거든요. 그래서 다른 분들도 교재 내용 충실하시고 강의 많이 들으시면은 꼭 모두 좋은 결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제가 보증합니다.
인강이 굉장히 잘 설명을 해주셔가지고 한번 볼 때 제대로 보자. 그냥 메모를 최대한 많이 했었어요. 여기 나와 있는 기본 문제라던가 아니면은 필기, 공부 비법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이 봤는데 도움이 많이 됐고 1년에 한 번씩 있는 시험이니까 길게 보지 마시고 꼭 한 번에 합격하셔서 환급 받으셨으면 <laughs> 좋겠습니다. 에듀윌은 합격이다!